안녕하세요. 어디서 놀까? 어놀까예요. 오늘은 노량진에서 데이트하기 놀기 좋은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분위기 좋은 카페 말고 조금 특별한 이색 데이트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빠른 속도로 슉슉 소개해드릴 거니까 자, 같이 가시죠. 노량진은 수산시장 외에도 수험생들이 많은 학원가로 유명한데요. 이 수험생과 고시생들의 허기를 달래주는 거리가 있죠. 바로 컵밥거리입니다. 이 컵밥거리는 그냥 사람들에 의해 불러지는 가명이 아니라 정말 공식 명칭이에요. 네이버에 노량진 컵밥거리를 치시면 이렇게 찾아가실 수 있어요. 요 컵밥거리에는 정말 요즘 물가에는 찾아보기 힘든 가격에 가성비 좋고 맛도 좋은 음식들이 줄 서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지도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거리를 따라가다 보면 맛있는 냄새가 솔솔, 눈도 코도 즐거워진답니다. 이 중 마음에 드는 곳에서 점심을 먹어보면 어떨까요? 저희는 절대 실패 없을 것 같은 메뉴를 팔고 있는 이 컵밥집에 멈춰 주문을 해보았어요. 일단 볶은 김치, 스팸, 치즈가 들어갔으니 끝난 거 아닌가요? 절대 망할 수 없는 조합이죠?
얼굴은 안 나오고 음식만 나오고. 맛있겠다. 우와. 감사합니다.
네, 드릴 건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오늘 집
매콤 달달한 이 컵밥이 너무 맛있어서 거의 5분 만에 순삭했네요. 이 컵밥집에는 빠니보틀과 곽튜브 유튜버분들도 다녀가셨다고 하네요. 이 외에도 맛집들이 많으니까 이 거리에서 점심 한 끼 어떠실까요? 다음 코스는 바로 이곳 만화카페 잼툰입니다. 남자분들은 만화카페 가보신 분들도 좀 계실 거예요. 여자분들은 생소하다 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저도 처음으로 가봤는데요. 여기 만화카페 되게 좋더라고요. 아늑하고 요즘 같은 겨울이나 무더운 여름에는 실내 데이트 좋잖아요. 그럴 때 여기 만화카페 어떠세요? 이렇게 작은 방이 있어서 각자 들어가서 오붓하게 만화책 보면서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저는 웹툰도 자주 보는데 지금 유료로 전환된 웹툰들도 쭉 만화책으로 볼 수 있고요. 폰으로 보는 만화도 재밌지만 책장 넘기는 맛도 은근 좋더라고요. 그리고 메뉴를 보시면 여러 메뉴가 있는데요. 이미 컵밥으로 배를 채웠다면 그냥 음료 주문도 좋고요. 여기 메뉴들이 또 그렇게 맛이 좋다고 하니까 만화책 보면서 맛있는 음식 주문해서 먹으면서 봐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1시간에 음료 1개 포함 6,500원이고요. 2시간 요금제는 9,000원, 3시간 요금제는 12,000원, 4시간 요금제는 15,000원, 평일 종일 이용권은 19,800원이라고 합니다.
맨 위층에는 루프탑이 있는데 예약을 하면 파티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만화카페에서 재밌는 시간을 보냈다면 이제 다시 출출해질 수 있겠죠. 자, 노량진까지 왔으면 해산물 먹어야 하지 않겠어요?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이동해 볼게요. 노량진 수산시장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오잉? 난 어디서 먹어야 되는 거지? 사가는 건가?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 일단 추천드릴 횟집은 형제상회입니다. 형제상회는 가격 덤태기 없는 노량진 횟집으로 유명하죠. 보면 줄이 엄청 많아요. 와서 직접 키오스크로 주문을 해도 되고요. 요즘에는 기다리는 게 싫으니까 스마트하게 형제상회 어플을 다운받고 원하는 시간대에 미리 주문을 하고 픽업을 해도 됩니다. 그럼 어디서 먹나요? 라는 질문이 떠오르겠죠. 노량진 수산시장 위에는 식당들이 있어요. 이 식당들을 미리 예약을 해서 뜬 회를 가져가서 상차림 비용을 지불하고 먹으면 되는데요. 제가 추천드릴 식당은 바로 요 진주식당이란 곳이에요. 이곳은 일단 한강뷰고요. 물론 저녁에 오면 불빛 때문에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 해질녘에 오면 한강이 잘 보이는 분위기 좋은 집이에요. 여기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가시기 전에 미리 예약을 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수산시장에서는 회 양도 동네 횟집에 비해 푸짐해서요. 두 명이 드실 거면 1.5에서 2인분 모든 회 정도 시키면 배 터지게 드실 수 있어요. 회 말고 다른 튀김 메뉴 같은 게 먹고 싶으면 식당에서 추가 주문을 해도 되고요. 술도 시킬 수 있으니까 연인과의 데이트뿐만 아니라 친구들, 회사분들과의 모임에도 아주 좋은 장소가 될 수 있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좋은 데이트 코스, 여행 코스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디서 놀까, 어놀까였어요. 감사합니다.